면역에서 방어체계가 일단 방어막이 있다고 했고, 그리고 선천성 면역, 그 다음에 후천성 면역이 있다. 선천성 면역은 비특이적으로서 닥치는 대로 공격하는 것, 그리고 얘네들은 비교적 빠른, 왜냐면 이미 존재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빨리 나타난다. 그 다음에 후천성 면역은 특이적으로 작용하는 것, 그리고 얘네들은 비교적 느리게 작용한다. 방어막이라고 하는 것은 피부나 점막이나 또는 점액이 있는 반면, 여기서 이제 얘네들 항원이 뚫고 들어오는 현상, 항원이 이렇게 침입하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infection, 즉 감염이라고 부른다. 감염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선천성 면역에 속하는 애들 중에 가장 먼저 작용하는 애가 바로 얘. 얘는 누구냐면 대식세포. 이 대식세포가 하는 일은 식균 후에 정보를 전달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대식이가 이 항원을 먹어서 그것들을 분해를 해가지고 세포막에다가 이렇게 늘어놔요. 이걸 늘어놓으면은 그 정보를 누가 받느냐라고 할 때 후천성 면역에 있는 보조 T림프구가 잡아요. 자, 이 T는 흉선 또는 다른 말로 가슴샘의 앞글자를 딴 거다 그래서 T. 그 다음에 B림프구가 있는데 B림프구는 bone marrow 해서 bone marrow는 골수다, 골수. 골수에서 자라난 것, 성숙하는 것은 B림프구고, 그 다음에 T림프구 중에는 보조 T 말고 killer T 또는 killer T의 다른 말은 세포독성 T라고 하는데, 세포독성 T가 하는 역할도 이제 잘 알아야 되고, 보조 T가 일단 이 정보를 받아들여서 B림프구한테 전달하면 B림프구 또한 그 정보를 직접 받고 얘네들은 분화가 일어난다. 분화가 일어날 때 분화다라는 정도를 기억하면 돼요. 분화다, 분화. 그 정도로 분화가 일어나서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형질세포라는 것과 그 다음에 기억세포로 분화가 돼요. 이거는 세포죠.
형질세포, 기억세포 다 세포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애들이 다 세포야. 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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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선천성 면역 잠깐만 다시 언급해보면 요거 이렇게 생겨 있다 했지? 이거. 이게 누구냐면 호중구. 호중구도 세포야. 백혈구니까. 얘네들의 원래적 역할이 식균하는 애들이야. 먹고 죽는. 먹고 죽은 호중구는 때깔도 좋다라고 할 때 이게 고름 색깔이에요. 고름. 그리고 얘가 이것은 이제 비만세포인데, 비만세포는 영어로 뭐 뚱뚱세포의 뜻이 아니에요. 이 비만한 세포는 fat한 뜻이 아니라 영어로 mast cell인데, 이 mast cell은 식균 후에 뭘 생산하는 거냐면 히스타민이라고 하는, 빨간색으로 썼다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편견이에요. 빨간 것이 중요하다는 인식을 버려. 빨간 것보다 나는 그냥 말로 해준다. 이건 나온다고. 별표 치고 이러는 거는 이제 내가 강조하는 거지. 빨가니까 중요하다고 누가 그러게. 그냥 쓴 거예요. 이거 잡은 김에 쓴 거지, 그냥. 예, 구별하려고 쓴 거예요. 이게 중요해서가 아니라 히스타민이라는 게 있다. 근데 이 비만세포 말고 또 있다. 그것이 바로 이거다. 얘는 뭐냐고? 이게 NK셀이라고. NK셀은 항원을 공격하는 공격형 세포라고 그랬는데, 이런 애들이 선천성 면역이고 거기다가 면역 물질까지 있다 그랬어. 면역 물질들은 굉장히 다양한데 이 면역 물질을 다른 말로 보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 근데 호중구가 먹고 비만세포가 또 먹고 히스타민 분비해서 얘네들이 뭐 하는 거냐면 혈관 투과성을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 어쨌든 그런 작용도 있고 얘가 막 공격하고 얘네들도 막 간섭해서 막 방해하고 항원들을 방해하고 그러고 있는데 대식이가 먹은 것을 얘가 받아들여가지고 누가 들어왔대요. B림프구한테 이르는 거야. B림프구한테 이를 때 이런 작용을 우리가 B림프구를 활성화한다는 측면으로다가 저게 보조T가 활성화됐다는 표현을 쓰거든. 보조T가 활성화돼서 정보를 받아들인 다음에 그거를 B림프구한테 전달을 해주면 얘가 그걸 받고 분화다. 뭐야? 분화다. 그래서 분화를 일으켜요. 형질세포라는 놈이 만들어지는 게 목적이에요, 사실은. 왜냐면 이 형질세포가 그 이름도 유명한 항체를 만들거든. 자, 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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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세포인데 얘는 물질이고, 얘는 물질이고, 얘도 물질이야. 항체는 단백질이야. 세포가 아니지. 항체는 단백질이야. 이 단백질의 기능이 뭐냐? 네 가지 정도 있는데 그냥 기억하자. 기억하자, 기억하자. 생긴 것도 기억하자. 기억하자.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요거는 공통적 항원 부위고 Y자 모양의 단백질이야. 근데 여기에 특이적 특이적 인식 부위가 있는 거죠. 요게 바로 특이적으로다가 누구를 인식하는? 항원을 인식하는 부위가 항체에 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아까 보조 T, 그러니까 이 대시기가 준 정보를 보조 T가 줄 때에 정확하게 그 정보를 B림프구한테 전달하게 됐고, B림프구는 그것에 걸맞는 항체를 유전적으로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얘는 굉장히 딱 걸맞는 항체를 만들어 그놈 죽이겠다, 그 항원을 내가 골라서 죽이겠다라고 하는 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항체가 만들어지게 되면 우리는 이때, 항체가 만들어진 이때 면역력이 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항체만 있으면 항원들은 꼼짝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항체의 역할이라는 게 이런 거거든. 첫 번째로 항원과 뭐 하냐고? 응집. 응집을 하게 되면 항원이 만약에 세균일 경우에 그 세포막을, 항원의 이제 바깥쪽에 세포막이든 세포막이든 그거를 붙잡고 안 놔주면서 아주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도둑놈이나 어떤 강도나 아니면 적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포박하고 막 공격하기 위한 꼼짝 못하게 만드는, 항원을 정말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게 응집 이 개념이고, 두 번째로다가 얘가 또 뭐도 하냐면 B림프구 자체를 활성화시킵니다. 마치 음성 피드백 마냥 항체가 생성되면 야, 지금 전쟁 중이구나, 지금 뭔가 난리통이구나, 그래가지고 B림프구를 더 활성화시킵니다. B림프구 활성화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럼 형질세포가 더 많이 나오면서 그러면 항체가 더 늘어나고, 항체 늘어나면 좋은 거야. 우리 아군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게임 끝난다라고 하면 되고, 거기다가 얘네들이 이 항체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가 세포가 만약에 아니, 항원이 독성 물질을 내보낸다고 가정했을 때는 그 독소를 중화시킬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딱 이 항체가 그냥 단백질 덩어리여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응집만 하는 게 아니라 세균이 내는 독소 물질을 중화시킬 수 있는 능력도 단백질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얘가 보체 분자를 갖고 다닐 수 있어요. 보체 분자가 어디에 갖고 갈 수 있으면 여기 비어있잖아. 빨간 거는 항원과 결합하는 부위고 여기 비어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보체를 데리고 가요. 보체가 뭐라고? 면역 물질들. 면역 물질은 항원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괴로운 물질인 거지. 저걸 데리고 가서 세포막에 구멍을 낸다고. 세균의 세포막에 구멍을 낸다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칼을 들고 가서 찔러버리는 거죠.
그리고 영화에서 이제 왜 옛날 뭐 영화 그 300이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 정말 고대 시대 이렇게 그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 말 그대로 피 터지게 싸우잖아요. 영화 그 반지의 제왕 같은 것도 보면 적들하고 막 피 터지게 싸우잖아요. 그때 칼을 들고 싸우든 뭐 도끼를 들고 싸우든 하여튼 활을 들고 싸우든 하여튼 싸우잖아요. 그때 다 찔러 죽이는 얘가 그래요. 보체 분자는 아주 날카로운 칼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걸 휘두르면서 항원들을 공격하는 거야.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얘가 한다고. 항체만 있으면 돼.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나타났을 때 항원의 모습은 어떠냐면 항원이 이렇게 하나 있잖아. 사실은 이 항원에 이렇게 생긴 인식 부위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항원의 인식 부위가 이렇게 뾰족한 걸 수도 있고 네모일 수도 있겠고 동그라미일 걸 수도 있다는데 여기가 동그랗게 생겼잖아. 그러면 항체가 여기 와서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근데 얘가 팔이 두 개니까 두 개의 항체, 두 항체 하나는 두 항원과 결합할 수 있어요. 최대. 그리고 여기서 보체 분자를 꺼내다가 한번 찌르고 또 찌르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양이 많을수록 어떻게 되면 항체 양이 많을수록 항원은 괴롭고 힘들다. 그래서 항원은 죽어나간다. 거기다가 이렇게 딱 붙잡고 있으면 누가 와? 얘가 오죠. 누구야? 호중이가 와서 얘 뭔 일이 있다며? 그래가지고 형님 잡았습니다. 그래? 그러면서 이제 얘를 통째로 먹어 삼키죠. 전 아니긴 뭘 아니야 이러면서 다 먹어요. 그래서 뭐 하냐면 식균한 후에 다 녹여버리죠. 리소좀으로다가 깨끗이 녹이고 나면, 이때 주의할 점은 리소좀으로 다 녹이고 나면 사실은 얘가 항원에 감염된 거예요. 항원을 먹었잖아. 아까 먹은 놈 대식이도 사실 위태로워. 왠지 알아? 먹으면 세포의 모든 특성은 단백질 이 표면에다가 늘어놓게 돼 있어요. 표면에 늘어놓으니까 그때 누가 오느냐? 여러분, 보조 T의 정보를 받은 또 하나의 세포가 있죠. 킬러 T. 일명 세포 독성 T. 얘는 뭐 한다고? 세포 독성 T의 역할은 감염된 세포를 죽입니다. 감염된 세포를 죽인다고 했으니 이미 백혈구 중에 하나인 호중구가 항원을 먹더라도 얘 세포막에 이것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뒤에 누가 와 있어? 킬러 T가 와 있는 거야. 닌자가 와서 대기. 왜냐면 얘는 스스로 죽게 돼 있어. 백혈구들은 스스로 사라지게 돼 있는데 그걸 하지 않으면 뒤에서 닌자가 딱 보고 있다가 접근. 그래서 백혈구를 만지지. 이렇게 쓱 인식을 한 거지. 얘를. 그러면서 한마디 해. 뒤에서. 형님.
가셔야죠. 그리고 찌르죠. 닌자예요, 닌자. 암살자. 이 닌자가 감염된 세포를 죽이고 나면 사실 게임이 이미 끝났죠. 깨끗해져. 항원이 사라진 후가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항원이 또 들어왔다. 2차 감염이 되면 어떻게 되면, 만약에 2차 감염이 되면 똑같은 일이 벌어져. 얘가 먹고 난 먹었다. 누가 들어왔대요 형님? 나도 봤다. 으아, 아까 분화다라고 했는데 이때 얘가 분화되는 속도를 분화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그 말의 뉘앙스로 분화. 그때 이 B림프가 분화될 때 옆에서 이런 소리가 들린다. 부담담담담담담담담담담 부담담담담 이렇게 부담담담 굉장히 경망스럽게 아주 빠르게 그리고 대량의 많은 합창 같은 소리가 들려요. 부담담담담 이렇게 아주 시끄럽게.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가 기억세포가 보조T 영향을 받아서 활성T 영향을 받아서 실제로 활성T 영향을 받는데 그것이 분화가 일어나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은 상당히 빠르고도 대량의 기억세포가 처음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되는 것이에요. 그럼 이걸로 인해서 항체가 더 나오겠죠. 항체 대량 생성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 예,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항원이 하나인데 항체가 수십, 수백 개가 와서 너 지금 어디라고 들어왔니? 너 어딘 줄 알고 여기 들어왔니? 나도 좀 하자. 게다가 여기에 누구도 늘어나 있냐면 호중구도 늘어나요. 2차 감염 시에는 호중구 늘어난 속도가 더 많은 이유가 뭔지 알아요? 실제로 얘가 활성화된다 그랬잖니? B림프 활성화되는 것은 있는 B림프를 활성화시킨 것도 되지만 골수에서 B림프를 더 많이 생성하도록 촉진하는 것도 있어요. 그때 백혈구까지 늘어나요. 모든 면역세포가 다 늘어나면서 얘네들이 백혈구들이 이 주변에 호중구들이 여기 강강술래를 하면서 나에게도 제발 기회를 줘. 그리고 뒤에 NK셀들이 와가지고 저도 한 번만 찌르게 해줘요. 저도 한 번만 공격하게 해줘요. 면역물질들 다 데려와가지고 여기 초토화시키고 이미 다 없는데 흔적조차 없는데 얘네들 막 싸고 이제 돌고 다른 세포들 비만세포 와가지고 여기 비만세포만 사이렌 울리면서 막 맨 난리가 났다 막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킬러T 다 뒤에서 기다리고 있죠. 킬러T 기다리면서 얘네들 이제 이 애들 이들 중에 혹시라도 죽지 않은 애들이 있으면 가서 뒤에서 다 찔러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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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이제 이미 얘는 사라진 지 오래인데, 면역력이 있다는 건 바로 이런 거야. 면역력을 기르면 웬만한 감염성 질환은 걱정할 일이 아니에요. 예, 면역력이 떨어져요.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얘기할게. 체온 변화를 급격하게 만들면 돼.
뜨거웠다가 추웠다가 뜨거웠다가 추웠다가 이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찬 바람 맞으면 아주 딱이야. 괜찮죠? 한번 해보세요. 네네, 그거 괜찮아요. 면역력을 좋게 만드는 방법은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잘 쉬고 스트레스 안 받고 잘 먹고 하는 거야. 그리고 많이 웃으면 돼. 얘네들이 일어난다 했지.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